로그함수와 로그함수가 만나는 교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x가 플러스 일 때는 로그 오엑스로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이건 로그 오엑스입니다. 그리고 x가 음수인 데서는 로그 어, 이에 마이너스 오엑스라고 그리겠죠. 그런 다음에 <clears throat> 얘는 정점이 마이너스 일이고 정점이 마이너스 일이고 점근선이 마이너스 이인 그러한 그래프가 될 거예요. 그러면 먼저 보이는 것이 A와 B죠. 그래서 A와 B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로그 이의 x 플러스 이와 로그 이의 마이너스 오엑스를 통해서 x좌표가 하나가 일단 보입니다. 육 엑스, 육 엑스가 마이너스 이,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요. 여기 좌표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옆에서는 얘랑 얘랑 연립을 해보면 이분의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C의 x좌표를 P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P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왼쪽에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x좌표를 R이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R은 이분의 일보다 오른쪽에 있다 정도까지는 빠르게 캐치를 할 수 있는데, 그 다음 질문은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가 이름이 로그 이의 x 플러스 m, 정점은 여기가 일이 될 때니까 마이너스 m 플러스 일이겠죠. 그때가 여기 일이 될 때 x니까, 그래서 점근선은 마이너스 m이 될 텐데요. 그때 만나는 점이 C와 D고 C와 D의 기울기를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울기. 아, 이걸 직접 구하라는 것인가. 근데 뭐 구해라면 구해야겠죠. 딱히 눈에 띄는 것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기울기를 구해야 됩니다. 이때에 나오는 정보는 m의 정보가 m이 이보다 크다는 이 정보 하나밖에 없어요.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로그 이에 얘 할 때처럼 x 플러스 m 그리고 로그 이의 마이너스 오엑스에서의 그 x가 p인데 p는 얘와 얘 같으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m일 거고, 식이 간단한 식은 요 식이죠. 그래서 q를 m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면 로그 이에 여기에 육분의 오엠이 되겠습니다. 육분의 오엠이 될 거예요. 이게 C 좌표일 거고, 그럼 D 좌표를 구하려면 마찬가지로 로그 이의 x 플러스 m과 로그 이의 오엑스, 그러면 사분의 m, 그리고 로그 이에 사분의 m 집어넣으면 사분의 오엠 이렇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되는데 기울기 비교를 해야 되니까 기울기 비교를 해야 되니까 A좌표가 무엇이었는가? 아까 A좌표가 X좌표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일 때 Y좌표는 로그 이의 삼분의 오. 자, 패턴이 좀 비슷한 것 같죠? C는 마이너스 육분의 m에 로그 이의 육분의 오엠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B좌표는 아까 X좌표가 이분의 일이라고 그랬고, 그러면 로그 이의 이분의 오. 그러면 D는 사분의 m에 뭐 있었으니까 거의 비슷한 패턴이니까 일정할 수도 있겠다 싶기는 하지만, 에이비 기울기를 보면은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 빼면은 육분의 오고요. 그 다음에 로그 이에 이분의 오를 빼면은 나, 나누기가 되면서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씨디 기울기는 사분의 m에서 육분의 m을 빼면은 십이분의 오엠이 되고, 얘에서 얘 로그 오에 사분의 오엠, 그 다음에 오엠분의 육 비교해 봅시다. 이분의 삼, 여기 똑같아요. 여기 동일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럼 얘가 얘랑 항상 같냐? 그건 그렇지 않죠. 지금 얘네들이 같으려면 m이 이여야 되는데 m이 이보다 크다 했으니까, 질문이 예를 들어서 에이비의 기울기와 직선 씨디의 기울기가 같을 수 있느냐, 이렇게도 틀리게 됩니다. 아예 같을 수가 없어요. 무조건 다르다. 무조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디귿을 보면 B의 Y좌표와 C의 Y좌표가 같다고 나왔어요. 그래서 같은 위치다 이거죠. 같은 위치라고 했을 때 음, 여기가 이제 A니까 씨에이비의 면적과 그 다음에 어, 씨비디의 면적이 같다는 것을 얘기하려면 결국 밑변이 같으니까 D로부터 이 같은 높이까지 여기와 이게 같은지만 확인해 보면 끝나겠네요. 그럼 일단 C와 B의 Y좌표가 같아야 된다라는 건데, 음, 그 얘기는 이분의 오와 육분의 오이 이분의 오와 육분의 오엠이 같을 때라는 얘기니까, 그럼 그때는 m이 삼이라는 얘기죠. 그럼 m이 삼일 때, m이 삼일 때 m의 영향을 끼, 받는 애가 어, 누구냐? 어, 누구죠?
여기가 D가 영향을 받겠네요. D가 M이 삼일 때 사분의 삼. 근데 어차피 Y좌표만 보니까 이건 필요 없고, 여기가 삼이면 로그 이의 사분의 십오가 D의 Y좌표고 A의 Y좌표는 M과 상관이 없을걸요. 그죠? 로그 이의 여기가 이의 삼분의 이런 식이 됐으니까 비교를 해보면 됩니다. 자, 에이치 원은 D의 Y좌표 로그 이의 사분의 십오에서 계산이 명확한 애가 누구지? 여기 B죠. 얘, 얘죠. 얘. 그러면 로그 이의 이분의 오를 계산해 보니까 로그 이의 사분의 십오, 오분의 이, 오, 삼, 로그 이의 이분의 삼이 돼요. 에이치 원은. 그럼 에이치 투를 보면 되겠네요. 에이치 투는 로그 이의 이분의 오에서 어, 누구죠? 얘, 얘네 y좌표 B 혹은 C, B 어디였어? 음, 아, 그게 아니구나. A가 누구지? 아, 로그 이의 삼분의 오, 이분의 오. 아, 로그 이분의 오. 여기에서 A의 y좌표 로그 이의 삼분의 오를 계산해 보면 로그 이의 이분의 오, 오분의 삼, 이분의 삼 되면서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디귿은 무엇을 질문한 거냐면, 디귿은 무엇을 질문한 거냐면, 지금 C의 y좌표와 D의 y좌표가 같은데 얘네가 얘네가 D의 y좌표와 A y좌표의 등차 중항이냐는 것을 질문한 거니, 질문한 것과 동일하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체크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는 똑같이 해보시면 돼요. 저는 일단 결국 에이치 원과 에이치 투가 같음을 증명하게 된 건데, 결과적으로 의미하는 것은 얘네들의 y좌표가 얘의 y좌표와 얘의 y좌표의 등차 중항임을 증명하세요. 그런 것과 마찬가지였는데 계산해 보니까 맞게 나오더라. 아, 그럼 맞구나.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